어제 저녁 착한 여자 부세미 6회가 방영되었습니다. 이번 회는 단 한 문장으로 모든 걸 바꿔버렸죠. 내가 당신을 지켜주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부세미의 숨결이 멈춘 듯했습니다. 그녀는 눈을 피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기억 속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같은 말을 떠올린 듯 잠시 숨을 고르더니 짧게 되묻죠. 왜 당신이 날 지켜줍니까? 그 한마디엔 혼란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믿고 싶은 마음과 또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운 마음. 그 두 감정이 한순간에 뒤섞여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죠. 자신의 정체를 알고도 비밀을 말하지 않겠다고 이젠 지켜주겠다고까지 하니 전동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창이 몰디브에 다음엔 모히또를 가지고 오자고 하죠. 부세미가 처음 무창으로 내려왔을 때 전동민은 누구보다 그녀를 경계했습니다. 그녀가 걸을 때마다 뒤돌아보던 눈빛, 말없이 감시하던 그 그림자 같은 시선. 그런 그가 이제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건 순식간이지만 그 속에 쌓인 시간은 결코 가볍지 않았죠. 원장쌤이 농담처럼 말했죠. 부세미쌤, 이쁘죠? 하지만 전동민은 그런 눈으로 사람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보던 사람이었죠. 그녀의 조용한 강단, 그 진심 하나가 그를 끌어당겼던 겁니다. 그날 부세미는 조촐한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모처럼 환하게 웃는 얼굴, 그 미소는 어쩐지 오래 보지 못할 것 같은 불안함을 남겼죠. 행복한 순간에는 늘 그림자가 따르듯이요. 그 그림자는 곧 현실이 됩니다. 강성태가 유치원 선생들에게 돈을 쥐어주며 이 마을을 떠나라고 했던 겁니다. 부세미도 강성태의 돈을 받고 떠날 줄 알았는데 강성태의 돈을 거절한 유일한 선생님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위해 앞에 나서며 당당하게 그들을 도왔습니다. 어쩌면 전동민은 그런 부세미의 진심을 본 게 아닐까요? 하지만 세상은 그녀에게 평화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돈의 비밀 서재에서 백혜진은 그토록 찾던 부세미를 CCTV 속에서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찾았다. 다음 날 백혜진은 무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부세미에게 다가와 친구라 부르며 미소 지었습니다. 부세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누구의 편도 아닌 듯 늘 어딘가 거리를 두던 여인. 부세미의 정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 친구라고 그게 말이 돼. 하지만 위기마다 나타나 묵묵히 그녀를 돕는 그 손길에 이상하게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선여대 출신이냐고 물었을 때도 파출소에 잡혀가 신분조회를 통해 정체가 발각될 때에도 그냥 무심한 척 부세미를 구해주었습니다. 그 무렵 가선영과 가선호 남매는 유언장에 눈이 멀어 서로를 견제했습니다. 그들의 욕망은 선을 넘었고 결국 부세미의 이름까지 언급되기 시작했죠.
그 여자가 모든 걸 알고 있어. 그 한마디가 다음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타 가선호가 가선영의 압박에 못 이겨 미친 듯이 김영란 아니 부세미를 찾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부세미의 엄마를 인질로 데려옵니다. 왜 잡혀온 줄도 모르던 김소영에게 가선호는 엄청난 사실을 들려주죠. 가성호 회장의 꽃뱀이 당신 딸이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김소영은 돈만 생각날 뿐입니다. 가선호가 부세미의 행방을 쫓던 중 사고를 당하고 이제 가선영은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가선호가 인질로 데려온 김소영을 찾아가 협박합니다. 죽고 싶지 않으면 부세미를 데리고 오라는. 부세미의 엄마 김소영이 움직입니다. 돈 많은 미망인으로 돌아온 딸. 그러나 그녀의 눈에는 모성보다 욕망이 먼저였죠. 세상은 강한 자만 살아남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그 말은 딸을 향한 변명이 아니라 탐욕을 정당화하는 주문처럼 들렸죠. 무창이 공기는 점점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사람들은 부세미를 믿기 시작했지만 그녀를 노리는 손길도 늘어났죠. 그리고 마침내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예고편 속 짧은 장면, 누군가가 끌려온 듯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가선영이 인질을 세워 협박하는 장면, 강당 안. 그리고 주원이가 사라졌습니다. 주원이는 전동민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부세미는 숨을 삼켰죠. 만약 자기로 인해 다른 사람이 위험에 빠진다면 더군다나 그 대상이 자신을 지켜주겠다고 말한 사람의 가장 소중한 아들이라면 단 3개월만 살아남으면 되는데 점점 좁혀오는 불안 속에 부세미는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한편 그 틈에서 여전히 수상한 이동과 백혜지, 둘 사이엔 아직 풀리지 않은 비밀이 많습니다. 그리고 김소영의 거래, 그 혼란의 한가운데서 부세미는 여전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묵묵히 그녀를 바라보는 전동민이 서 있죠. 그 혼란 속에서도 조용히 피어나는 감정이 하나 있죠. 바로 사랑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착한 여자 부세미 7회 본방사수 잊지 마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